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 삼백육십오 페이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자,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십삼 절 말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 자, 지금 전 세계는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 삼 차 세계대전의 위기 앞에 지금 내몰려 있습니다. 에, 러시아는 군사력에 있어서 미국과 함께 세계 최강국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어, 전 세계에서 핵무기를, 에, 핵폭탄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이 러시아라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군사력에 있어서 절대적인 열세를 갖고 있어요. 인구도 적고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갖고 있지만 그에 비해서 우크라이나 땅이 넓긴 하지만 그에 비해서 땅도 좁고, 어, 어쨌든 군사력은 절대적인 열세를 갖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사 년에 우리나라의 그 강원도 땅하고 경기도 땅을 합친 정도 면적인 크림반도라는 곳을 뺏겼어요. 러시아한테, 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그냥 뺏겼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는 러시아가 강, 막강한 군사력을 앞세워서 무력으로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거예요. 그런데 난세의 영웅이 난다라는 말과 같이 이번 전쟁의 영웅은 러시아의 푸틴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약소국이라고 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입니다. 이 젤렌스키는 코미디언 출신이고 이천십오 년에 방영된 드라마에서 대통령 연기를 했어요. 그 청렴한 대통령 연기를 하면서 그 드라마의 이미지를 이제 입고서 이제 대중의 인기를 아주 크게 입은 사람인데 코미디언 출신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 드라마 끝나고 뭐 정치에 조금씩 발을 들여놓기 시작하면서 이천십구 년에 마흔 살이 되던 이천십구 년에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이 된 사람입니다. 지금도 젊죠. 마흔네 살밖에 안 됐으니까. 그래서 이 초보 정치인, 아마추어 정치인이라는 이 꼬리표가 늘 따라다니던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지난 이월 이십사일에 전쟁이 터지니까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미 도망갔다라는 그런 가짜뉴스가 막 인터넷상으로 막 퍼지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에 대한 신임이 좀 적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가짜뉴스들이 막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 그는 수도를 지키면서, 수도를 지키면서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동영상을 통해서 이 국가의 이 핵심 그, 요, 요, 요원들과 함께 전장을 지휘하고 자신이 여기 여전히 있다고, 나는 이 땅을 지킬 거라고 이러면서 그런 상황들을 실시간으로 막 올려주면서 국민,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또 그들에게 힘을 실어줬어요. 그가 이렇게 목숨을 걸고 조국을 수호하고, 수호하기 위해서 최전방에서 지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요, 그에게 캡틴 우크라이나, 캡틴 아메리카라고 있잖아요, 영화에. 근데 캡틴 우크라이나라는 이런 별명을 또 붙여주고 뭐 그런 사진도 막 합성해가지고 막 웹상에 지금 이렇게, 아, 다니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우크라이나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가 에스엔에스 영상에서 국민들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를 제가 뉴스를 통해서 봤어요. 나는 절대로 무기를 내려놓지 않을 겁니다. 우리나라를 지킬 겁니다. 국민 여러분, 나는 여기 지금 수도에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 전쟁통에서 막 사진을 찍고 영상을 이렇게 찍어내서 보내 올린 걸 봤어요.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젤렌스키에게 대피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하니까 그는 미 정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대피할 수단이 아니라 싸울 수 있는 탄약을 내게 주십시오 라고 말을 했다 그래요. 얼마나 용감하고 멋집니까? 정치 경험도 없는 초보 정치인, 코미디언 대통령, 아마추어 정치인이라는 이 수식어가 캡틴 우크라이나로 바뀔 만한 아, 그런 것 아닌가, 그런 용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는 지금 구십일 퍼센트가 넘는 국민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는 통계조사가 나왔습니다. 아, 나 좀 봐달라고 하지도 않았고요. 내가 유명해지고 싶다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이 용감하고 정의롭고 희생적인 대통령에게 전 세계 사람들의 시선이 지금 집중되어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의 아내와 그의 아이, 어린 아이, 자녀들도 지금 그 수도, 수도에 같이 숨어서 있, 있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 멋진 광경을 보거나 또 아름다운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시선이 자꾸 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성경 속에 등장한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주목하셨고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와서 이들을 좀 보라. 그들을 자랑스러워하셨어요.
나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아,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인상이 찌푸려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믿음의 아름다움을 보시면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자랑스러워하시기를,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실 만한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어떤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셨는지, 자, 우리 첫 번째 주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그네입니다. 다시 한번 시작. 첫 번째는 나는 나그네입니다라는 가치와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목하셨다는 거죠. 자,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자, 이 구절에서 이 사람들은 우리가 그동안 히브리서 십일 장을 쭉 살펴봤는데 앞에서 언급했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을 말하고요. 더 위로 올라가서 노아와 에녹과 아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 이들은 모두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다라고 이 성경 구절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 땅에 살 때 어떻게 살았냐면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는 삶을 살았다 이거예요. 약속을 받지 못해. 여러분, 이거 그냥 쉬운 말로 우리말로 하면 이 땅에서 엄청 대단한 복을 받지, 받지 못한 것 같은데 멀리서 보고 하나님이 장차 주실, 천국에서 주실 복을 환영하고 환영했다, 기뻐했다. 이런 삶을 살다가 죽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약속을 하셨고 또 그것을 받지 못했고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을까요? 이 아브라함의 예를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첫 번째 약속은 후손을 주시겠다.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자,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산 지 십 년이 되는 시점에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에요. 십 년이 지났지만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아, 그때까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점점 더 늙어가는데 자신, 자식이 생길 기미가 보이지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두 번째 약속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갈다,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땅에 들어와 사는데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는 거예요. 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어디서 왔대? 어떤 사람은 아브라함에게 가서 당신은 어디서 왔어? 라고 묻는, 아, 그런 경계하면서 묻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히브리인이라고 말해요. 히브리인. 자, 히브리라는 말은 cross over란 뜻이에요. 건너다라는 뜻이에요. 건너다. 어딜 건너요? 강을 건넌 거예요. 자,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 누구냐라고 말할 때, 아, 저 사람 강 건너와. 아브라함이 자기를 소개했겠죠. 아, 나는 저기 유프라테스 강 너머에서 건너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아, 저 사람은 히브리인이야 라고 했던 겁니다. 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지만 가나안 원주민들에게는 아브라함은 여전히 저 먼 나라 강 건너 건너온 외국인이었던 겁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의 후손들도요, 대대로 계속 강 건너온 사람들, 히브리인이라고, 아, 아, 지금까지, 오늘까지도 히브리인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그들은 외국인이다. 저 사람 누구야? 아, 저 사람 외국인이야 라고 말하는 거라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삼 장 사 절 말씀에서 당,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다라고 아브라함이 말했어요. 그리고 사십칠 장 구 절에서 야곱은 뭐라고 했냐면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 아, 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백 세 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그의 후손들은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아서 나중에 그 땅을 정복하고 정착하게 됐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이런 사람들은 항상 뭐라 그랬냐면 약속을 받았지만 약속을 받지 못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 말고 또 다른 게 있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받을 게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또 다른 더 영적인 무엇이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그들은 어떻게 살았어요? 나그네처럼 살았어요. 이게 전부가 아니거든. 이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아브라함이나 그의 자손 야곱은, 자, 오늘 본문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과 같이 약속을 받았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라고 한 겁니다. 예, 저도 이 필리핀에 와서 산 지 이제 만, 우리 교회가 구 주년이 됐으니까 저도 이제 만 구 년이 지난 거예요. 만 구 년이 지났는데 이번에 제이십일 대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저도 세부 영사관에 가서 대한민국 그 재외국민 사전투표를 했어요. 필리핀의 대통령 뽑는다고 저기 가서, 제가 거기 가서 선거하지 않아요. 그 영사관에, 세부 영사관에 가서 제가 사전투표하고 왔습니다.
필리핀에서 십 년째 제가 살고 있지만 저는 여기서 여전히 외국인이에요. 예, 그래서 외국인으로서 이 땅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제가 조금은 느끼고 있습니다. 예, 필리핀 사람들이 서양인들처럼 우리 한국인들을 인종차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그, 예, 하지만 그들에게 우리는요, 어쩔 수 없는 외국인이에요. 예, 외국인의 특징은 나그네와 같습니다. 나그네. 나그네처럼 왔다가 나그네처럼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예, 지난 이월에 온라인으로 이천이십이 년 재직 세미나를 우리 교회에서 했는데, 마닐라에서 오랫동안 한인교회 사역을 하신 아주 훌륭한 목사님을 한 분을 우리 강사로 모셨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제 강의를 해주셨는데 좋은 말씀들 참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필리핀 한인 목회는 나그네 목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필리핀 한인교회 목회는 나그네 목회입니다. 아, 저는 뭐 관광지고, 여기가 제가 세부가 관광지고 또 여기 조기 유학 오는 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적인 어떤 특성 때문에 세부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 목사님 말씀을 통해 들어보면 마닐라도 뭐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처음 이민교회를 개척해서 힘들었던 게, 우리 성도들 오면은 환영하잖아요. 환영해요. 환영하고, 아, 그 성도들 어떻게든 성경 공부시키고 어떻게든 믿음이 자라고 심방도 하고 또 이렇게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든 믿음이 자라게 하거든요. 일, 이 년 그렇게 잘 자랍니다. 근데 일, 이 년 있다 떠나요. 아니, 갈 때가 된 거죠. 갈 때가 된 거예요. 한 이, 삼 년 있다가 또 떠나요. 갈 때가 된 거예요. 여기서 영어 공부 어느 정도 하고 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것저것 하시다가 뭐 근무 또 주재원들이 요즘 좀 계시니까 주재원들 근무하시더니 가시는 거예요. 가실 때가 됐죠. 그런데 그렇게 이 성도들을 떠나보내는 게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한국에서와는 좀 다른, 다른 거더라고요. 이게 떠나보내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 이제 구 년이 됐으면 많이 익숙해질 법도 한데 여전히 쉽지 않아요. 올해도 여러 성도님, 정들었던 성도님들이 또 한국으로 돌아가셔야 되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여기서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또 잘 정착해서 믿음 생활하고 믿음 성장하고 그렇게 해서 한국으로 잘 보내드리는 것이 또 우리, 나와 우리 교회에게 또 맡기신 사명이니까 그렇게 잘하자, 잘하고 있는 거다, 뭐 이렇게 마음을 다지기도 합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은혜를 주시면 이 땅에 우리 교회도 성전을 건축하는 일도 있겠지만, 요즘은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그게 필요할까? 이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정말 그게 필요할까?
예, 물론 예배와 모임을 위한 안정적인 공간이 필요합니다. 여기 뭐 월세도 많이 비싸고 이 건물 빌리는 데도 비싸고 또 뭐 계약이 끝나면 또 이사를 가야 되고 뭐 이런 걸 반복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쉽진 않을 거예요. 뭐 그런 공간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 제가 은퇴하더라도 제가 은퇴해도 교회가 남아있으면 성도들이 또 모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필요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한쪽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물질이 있다면 이거 그냥 좋은 일에 그냥 잘 많이 흘려보내자. 많이 흘려보내고 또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는 게 그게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인데 내가 그걸 잘 열심히 하다가 내가 은퇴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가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만약 수년 동안 힘을 다해서 우리 교회가 뭐 교회 건축을 하고 있었는데 내일이라도 만약에 주님이 오신다면 그 건축한 건물이 무슨 소용이 있나. 요즘 우크라이나에 막 폭탄이 떨어지면서 건물이 부서지는 거 보니까 아, 뭐 건물을 다 세워놨는데 저 건물 부서지는 걸 보면서 아, 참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또 우리도 만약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또 그러면 어떡하나, 저게 무슨 소용이 있나, 또 그런 또 마음도 좀 들더라고요. 물론 필요하기도 합니다. 정말 있으면 좋죠. 있으면 정말 좋아요. 있으면 정말 좋아요. 에, 하지만 우리 성도들과 에, 우리 교회 역시, 그리고 저도 역시 항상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나그네 정신을 갖고 살아야 돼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에요. 나그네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 영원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난주도 말씀드렸죠. 영원한 게 아닙니다. 영원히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목사들은요, 목사님들 중에 죽음의 고비를 넘긴 사람들이 꽤 많아요. 저 역시도 죽음의 고비를 여러 차례 넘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그렇게, 이 세상에 있는 게 그렇게 뭐 이렇게 연연해 하는 마음이 별로 없어요. 없어도 돼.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거 다 없어도 괜찮아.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천국 빨리 가고 싶잖아요. 그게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언제든지 천국 가야 되는데 뭐 거기에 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나그네 정신 우리 갖고 사십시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자, 아브라함도 이삭도 그리고 야곱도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다가 천국 갔어요. 그들이 자신들의 인생이 나그네와 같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은 그들이 자신들이 돌아갈 본향이 따로 있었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나그네는 잠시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이 땅의 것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나그네 정신을 갖고 살면 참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 어떤 걸 잃었어요. 어떤 걸 좀 손해봤어요. 좀 여러, 많은 것들이 여러분 여러 개, 여러 가지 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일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거기서 내 인생이 전부 끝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나음, 나에게는 다음 생이 또 있는 거예요. 나에게는 천국에 갈, 나에게는 돌아갈 집이 아직 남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잠시 여행 왔다가 우리가 돌아갈 천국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니고 천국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clears throat> 나는 나그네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들에게 그들을 주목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보실게요. 시작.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다시 한번 시작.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있는데 외신들의 보도에 의하면 이 각 나라의, 두 나라의 국민들의 반응은 상반된 반응이에요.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과거 자신들이 코미디언 대통령이다, 아마추어 정치인이다라고 비난했었던 이 젤렌스키 대통령을 자랑스러워하고 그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러시아 국민들은요, 전 세계 곳곳에서 자신들 러시아 여권을 불태우면서 I'm Russia, 그런 피켓들을 봤는데 I'm Russia, 아, 자기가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I'm sorry, 아, 내가 정말 당신들한테 미안하고 부끄럽고 미안하다, 뭐 이런 피켓들을, 어, 푯말들을 들고 나와서 러시아 국민들을 대신해서 대신 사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대통령인 푸틴을 향해서 미치광이라고 말하면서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그 나라와 그 대통령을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침략을, 침략 전쟁을 중국이 지지했잖아요. 중국이란 나라가 큰 힘을 갖고 있는 나라인데 지지했단 말이에요. 우크라이나에는 육천 명의 이 중국인들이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대사관과 이 외교부에서는 우크라이나에 머물고 있는 그 자국민들에게 안전을 위해서 중국 국기를 감추고 자신들이 중국이라는 사실을 숨기라라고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우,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러시아를 지지해버리니까 육천 명이 지금 크긴 큰일 나게 생긴 겁니다. 그래 어떻게 반응했느냐에 따라서 자신들의 나라가 부끄러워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나라의 대통령이 부끄러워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기가 그 나라 국민이라는 것도 감추고 싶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보면은, 그러나 그들은 그보다 더 나은 나라, 곧 하늘나라를 갈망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자랑스러워하시며 왜 그들을 위해 한 도성을 마련해 두셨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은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자랑스러워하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자, 이 두 가지 번역을 종합해 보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을 주님도 자랑스러워하신다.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은 자랑스러워하신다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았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며 살았습니다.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늘 그들은 천국을 소망하며 살고 있었던 겁니다.
예, 존 비비어의 책 예, 동행이란 책에 책에서 우리가 있었던 곳과 지금 있는 곳은 앞으로 가게 될 곳과 다르다. 우리는 눈을 들어 멀리 바라보며 다가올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있었던 곳, 지금 있는 곳은 앞으로 갈 곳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곳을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곳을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천국의 뜻을 두면 이 땅은 저절로 딸려오지만 이 땅의 뜻을 두면 둘 다 잊는다. 자, 이 말씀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셨던 이 말씀이 생각납니다. 러시아의 푸틴은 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만족하지 못하고 탐욕으로 우크라이나를 침략했습니다. 앞으로 그와 그의 나라는요, 더 많은 것들을 잃게 될 겁니다. 하지만 나라를 위해서 지금 목숨을 내어놓고 싸우고 있는, 죽고자 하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요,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얻게 될 거고 역사가 그를 기억할 겁니다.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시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시는 그들을 위해서 주님은 한 성을 예비하셨다. 즉 천국을 그들의 기업으로 준비해 주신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보이지 않는 천국을 마치 보는 것처럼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산소, 여러분 산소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산소가 일 분이라도 없으면요, 여러분 우리 살 수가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산소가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안 계신 게 아닙니다. 지금 내 인생 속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놓여 있고 인생의 깊은 밤을 지나가고 있는데 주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다고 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게 아닙니다. 오래전 북아메리카에 체로키 부족이라는 인디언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매우 욕망, 용맹하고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족의 소년들은 어려서부터 사냥과 전투 능력을 훈련받다가 성인이 되면 특별한 성인식을 치르게 됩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데리고 깊은 숲속, 숲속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눈을 안대로 가려요. 그 가린 채 그 깊은 숲속에 아들을 홀로 남겨두는 겁니다. 소년은 밤새도록 이 눈 가리개를 벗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빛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 숲속에서 홀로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야 진정한 인디안 전사로 거듭나는 거예요.
소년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깊은 숲속의 밤을 홀로 견디며 온갖 공포와 싸워야 했습니다. 맹수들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리기도 할 겁니다. 식은땀이 나기 흐르기도 하고요. 심장 소리, 나의 심장 소리가 귀에 들릴 정도로 크게 울릴 수도 있고요. 손과 다리가 떨려올 겁니다. 그리고 끝날 것 같지 않았던 그 길고 깊었, 길었던 밤이 지나고 새벽 여명이 밝아옵니다. 이제 눈가리개를 벗을 시간이 된 겁니다. 소년이 눈가리개를 벗었을 때 저 멀리 어렴풋한 사람의 모습이 보입니다. 소년이 자세히 보니까 소년의 아버지였어요. 지난밤 소년을 홀로 두고 떠났던 아버지는 사실은 밤새 소년을 떠나지 않고 창과 활을 메고 근처에서 혹여라도 있을지 모를 맹수의 위험으로부터 아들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소년은 홀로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눈을 가려서 아버지가 보이지 않았을 뿐이지 아버지는 거기에 늘 함께 계셨던 겁니다. 그 아버지는 밤새 아들을 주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 밤의 공포를 견뎌내고 성인이 된 아들을 대견하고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내가 인생의 깊은 밤의 공포와 싸울 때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주목하고 계시고 우리의 가정을 주목하고 계세요. 그리고 믿음으로 그 밤을 견뎌낸 자녀들을 자랑스러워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를 주목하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해 볼게요. 오늘 두 가지 말씀 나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그네입니다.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다시 한번 시작. 나는 나그네입니다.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여러분, 우리